이곳은 찌아진 센터 타슈켄트 중앙에 인피니티 공사 현장 바로 옆이에요. 인피니티를 보러 온 건 아니고 여기 옆에 분양사무소가 하나 있는데 거기에 여기 레지던스 분양하는 사무소가 있어서 한번 보려고. 여기 인피니티는 옛날 여기 포도 와인 공장 있던 자리에 이게 뭐 대규모로 아파트 개발하는 현장이고, 디자인도 꽤 깔끔하게 싱가포르 스타일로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벌써 좀 있으면 준공을 해야 되는데 한창 공사를 하고 있네요. 오! 오! 어! <laughs> 완전히 진흙탕이네. 이게 땀! 여기 지금 완전히 분양사무소가 이 안에 있다는데 지금 여기 뭐 공사하느라고 난리도 아니네요 지금. 이게 왼쪽 게 첫 번째 동이고 오른쪽 게 두 번째 동, 총 5개의 타워가 올라가는데, 이게 뭐 이쪽 뒤쪽 길 완전 갈아엎어 가지고 난리도 아닙니다 지금. 이게 타슈켄트 가장 중심이에요 여기가 지하진 지역. 근데 제가 보려고 하는 레지던스 분양사무소가 이 안에 있다 그래서, 아, 여기 아는 데인데, 아, 로프트. 여기는 그린 저거고, 이 분양사무소 이래가지고 누가 오겠나 이거. 아, 아젤 프라다자. 여기가 제 아는 친구. 바뀌었네? 없네? 그린 아일랜드. 아, 로프트 여기 있다. 아, 여기서 같이 하네. 오! Assalamu alaikum. Assalamu alaikum. 와, что такое дорога?
Ну да, сейчас неудобно нам.
<laughs> Ну, они так нехорошо.
Поправляют, будет красиво потом.
아, 오이백 그죠? 오이백.
А?
오이백. Не знаете, 오이백.
Ойбек?
어, уволился.
Нет его уже. Да.
Эй, почему? Хорошие ребята.
Мгм.
Мой друг.
Да?
А.
Green Island.
Это что такое? А, хотел посмотреть лофт.
Чё?
Лофт, лофт.
Лофт?
А.
Давайте я вам покажу. Вот это лофт.
Да, лофт там.
Да.
Да?
Состоит из 12 этажей. Первый, второй этаж.
Сколько этажей?
12.
12.
Да. Первый, второй этаж коммерческие помещения. С третьего до 11 этаж жилые.
Ага.
В самом верхнем этаже не будет квартир, там будет детская площадка, фитнес-клуб.
Как? 아, 이거?
Да.
어.
Фитнес-клуб и закрытые, открытые террасы для досуга.
잠깐만, 하나, 두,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이제 12 этажа, 아.
Да, в самом последнем этаже. Коммерческое, что ли, помещение? Не, это не коммерческое помещение, это для жильцов, лаунж-зона.
어. 어?
Для готового 11 в мае. За квадрат метр.
아, 16.
16.
16 тысяч долларов, да?
Да.
100% предоплата с НДСом и эксплуатация май.
Да. Да, с НДС. Май месяц.
Сейчас декабря. 아, 대충 상담을 좀 하고 나왔는데, 아까 그 F&D 앞에 있는 그 건물 로프트를 이제 레지던스라고 하는데, 이제 서비스도 일부 해주고, 호텔형 레지던스는 아니고요. 하여튼 약간 서비스가 가미된 그런 건물인데, 재밌는 거는 이제 아파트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분양 가격이 1600불 스퀘어 미터당, 그리고 1층 상가 <laughs> 1층 상가가 4000불, 4000불이에요, 4000불. 2층이 2500불. 그리고 하여튼 뭐 보니까 한 반 정도가 분양이 됐고, 주로 산 사람들이 보니까 러시아 사람들이 많네요. 러시아에서 우즈베키스탄 쪽에다가 그냥 투자 목적으로 부동산 사놓고 이제 장기 임대 주려고, 여기가 아무래도 부동산 수익률이 좋으니까 하여튼 뭐 저기는 어쨌거나 레지던스라는 이름으로 붙어 있어 가지고 좀 관심 있게 좀 봤고요. 여기 인피니티, 규모가 굉장히 커서 올 연말까지 뭐 첫 번째 동은 끝낸다고 하는데, 좀 더 봐야 되겠네요. 일단 저는 오늘 오랜만에 Tashkent 부동산 시장조사 나와서 조금 전에 보고 온 건물이 저 아파트인데 아직 마지막 층에 기둥이 공사가 안 된 것 같네요.
아, 먼지, 본도시가 먼지야, 그냥 먼지. 저 끝까지 먼지가 그냥.